여러분, 혹시 9시부터 5시까지, 서울에서 부산까지처럼 어떤 범위를 말하고 싶은데 이걸 일본어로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막막했던 적 있으세요? 오늘 딱 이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드릴게요. 일본어의 필수 꿀조합이죠. 바로 から랑 まで. 오늘 완전히 정복해 봅시다. 자, 그럼 바로 오늘의 핵심 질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진짜 매일 쓰는 말이잖아요. 9시부터 5시까지. 이 간단한 표현, 일본어로는 과연 어떻게 말할까요? 오늘 이 시간 끝나고 나면요, 정말 자신 있게 입에서 술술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럼 퍼즐의 첫 조각부터 한번 맞춰보죠. 바로 시작점을 딱 집어주는 조사, から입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을 알리는 출발, 신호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쉬워요.
얘는 から라고 읽는데요. 역할이 뭐냐면 시간이나 공간의 출발점, 바로 그 시작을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말로 치면 뭐부터 또는 뭐에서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 간단하죠?
여기 예시 한번 보세요. 9시를 뜻하는 9지, 9시 뒤에다가 그냥 툭 붙여주기만 하면 9時から, 바로 9시부터라는 말이 만들어지는 거죠. 어때요? 진짜 쉽죠?
자, 시작이 있으면 당연히 끝도 있어야겠죠. から의 완벽한 짝꿍, 이번엔 끝나는 지점을 알려주는 まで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まで는 まで라고 읽고요. 이건 시간이나 공간의 도착점, 그러니까 끝나는 지점을 딱 알려줘요. 우리말의 숨까지랑 완전 똑같아요. から가 시작! 하고 외쳤다면 まで는 자, 여기까지! 하고 선을 그어주는 그런 느낌이죠.
그럼 아까 그 예시랑 한번 짝을 맞춰볼까요? 5시, 즉 5지 뒤에 まで를 붙여서 5時まで, 네, 바로 5시까지 라는 표현이 완성됐습니다. 좋아요. 이제 우리한테 시작과 끝을 나타내는 도구가 다 생긴 거예요.
자, 이제 제일 재밌는 부분입니다. 이 강력한 두 조사를 하나로 합쳐서 우리가 진짜 하고 싶었던 그 완전한 범위를 만들어 볼 거예요. 드디어 맨 처음에 던졌던 그 질문에 답할 시간이에요.
만드는 법은요, 진짜 깜짝 놀랄 만큼 간단해요. 1단계 시작점 뒤에 から를 붙인다. 2단계 그 뒤에 종료점, 그리고 まで를 붙이면 그걸로 끝! 이게 다예요. A, から, B, まで. 이 리듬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짜잔! 바로 이겁니다. 9時から5時まで. 9시부터 5시까지. 어때요? 우리가 처음에 궁금해했던 그 문장이 아주 깔끔하게 해결됐죠? 두 조사가 정말 멋지게 힘을 합쳐서 완벽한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냈네요. 그런데 이 유용한 표현 혹시 시간 얘기할 때만 쓰는 걸까요? 에이, 설마요. から와 まで의 진짜 힘은 시간뿐만이 아니라 장소를 나타낼 때도 제대로 발휘된답니다. 실제 예문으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예문 한번 볼게요. 東京から 오사카 まで. 출발은 도쿄, 도착은 오사카, 도쿄에서 오사카까지 신칸센으로 갑니다. 이렇게 물리적인 거리의 시작과 끝도 아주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시간이라고 해서 꼭 몇 시 이렇게만 쓰는 건 아니에요. 昨日から今日まで, 어제부터 오늘까지처럼 날짜의 범위를 말할 때도 똑같이 쓸 수 있답니다. 정말 여기저기 다 쓸 수 있겠죠?
이번엔 좀 더 작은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1階から3階まで. 1층부터 3층까지 계단으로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건물 안에서의 움직임도 깔끔하게 설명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한번 쭉 정리해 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시간의 범위 아침 10시부터 밤 8시 반까지 같은 거요. 그리고 장소의 범위 역 앞에서 병원까지. 결론은 이거예요. 어떤 상황이든 범위를 나타내고 싶은 명사 뒤에다가 から랑 まで를 붙이기만 하면 된다는 거.
자, 마지막으로 진짜 핵심만 딱딱 짚어볼게요. から는 뭐다? 시작! まで는 끝! 시간이나 장소를 나타내는 말 뒤에 붙여서 A から B まで 형태로 쓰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축하해요! 이제 여러분은 일본어로 시작과 끝을 마음대로 표현할 수 있게 되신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から와 まで를 사용해서 어떤 걸 한번 표현해 보고 싶으세요? 오늘 내 하루 일과 아니면 주말 여행 계획, 뭐든 좋아요. 이렇게 배운 걸 바로 써먹어 보는 게 언어를 내 것으로 만드는 가장 빠른 길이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시도해 보세요.